테마 십육 책임운영기관. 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오늘은 조금 특별한 정부 조직 바로 책임운영기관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일. 책임운영기관이란 무엇이고 왜 도입되었을까요? 정부가 해야 하는 일 중에서 공공성을 잃으면 안 되지만 동시에 민간 기업처럼 효율적으로 운영하면 더 좋을 것 같은 사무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사무들을 따로 떼어내어 기관장에게 조직, 인사, 재정에 대한 상당한 자율권을 주고 그 대신 운영 성과에 대해 확실하게 책임을 지도록 만든 행정기관이 바로 책임운영기관입니다. 정부 조직의 효율성과 책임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한 제도적 장치인 셈이죠. 이 제도는 천구백팔십팔 년 영국 대처 정부의 Next Steps 개혁에서 유래했습니다. 당시 영국 정부는 국방, 보건, 교도소 운영 등 약 백사십여 개에 달하는 집행기능을 분리해서 책임운영기관으로 만들었죠. 우리나라에서는 김대중 정부 시절인 천구백구십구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후 책임운영기관의 설치 운영에 관한 법률을 만들어 본격적으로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책임운영기관의 등장은 행정학의 중요한 흐름인 신공공관리론과 관련이 있습니다. 신공공관리론의 핵심 아이디어는 정부의 역할을 정책을 결정하는 기능과 결정된 정책을 집행하는 기능으로 나누고 특히 집행 부문에 민간기업의 경쟁, 성과, 자율이라는 경영기법을 도입하자는 것입니다. 즉, 책임운영기관은 서비스를 생산하는 주체는 여전히 정부이지만 운영 방식은 민간기업처럼 효율적으로 바꾸는 내부 시장화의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책임운영기관은 어떤 특징을 가질까요? 일. 정책과 집행의 분리. 장관과 같은 중앙행정기관의 장은 국가의 큰 그림을 그리는 정책 결정에 집중하고 구체적인 서비스 제공이나 사업 집행은 책임운영기관이 자율적으로 수행하도록 역할을 나눕니다. 이. 성과 중심의 운영. 기관장은 임명될 때 소속 장관과 성과협약을 체결합니다. 여기에는 임기 동안 어떤 목표를 어떻게 달성하겠다는 구체적인 내용과 성과 측정 지표가 담겨 있죠. 또한 재무성과를 명확히 파악하기 위해 기업에서 사용하는 발생주의 복식부기, 회계제도를 적용하는 등 철저히 결과 중심의 관리가 이루어집니다. 삼. 기관장의 자율성과 책임. 기관장은 공무원 내부 또는 외부 전문가 중에서 경쟁을 통해 임용되는 임기제 공무원입니다. 이들은 조직, 인사, 예산 운영에 대해 폭넓은 권한을 위임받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운영 결과에 대해서는 분명한 성과 책임을 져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책임 운영기관은 민영화된 공기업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엄연히 정부 조직에 속한 행정기관이며 소속 직원들도 모두 공무원 신분을 유지합니다. 따라서 다른 행정기관과 인사교류도 가능합니다. 삼. 어떤 사무가 책임운영기관이 될 수 있을까요? 모든 정부 사무를 책임운영기관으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다음과 같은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첫째, 민영화하기에는 공공성이 너무 커서 국가가 직접 수행해야 하는 사무. 둘째, 정책 결정보다는 연구, 교육, 의료, 시설 관리 등 집행적 성격이 강한 사무. 셋째, 제공하는 서비스의 성과를 객관적인 지표로 측정하고 평가하기 쉬운 사무. 넷째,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에게 비용을 받는 수익자 부담 원칙을 적용하거나 다른 기관과 경쟁을 통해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사무. 다섯째, 운영에 필요한 비용의 일부 또는 상당 부분을 자체적으로 벌어들일 수 있는 사무들입니다. 사. 책임운영기관의 한계와 비판점. 물론 이 제도에도 한계는 있습니다. 첫째, 현실에서 정책 결정과 집행을 칼로 무자르듯 나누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이로 인해 정책과 집행 현장 간의 소통이 끊겨 오히려 정책의 질이 떨어질 수 있다는 비판이 제기됩니다. 둘째, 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최종 책임이 기관장에게 있는지 아니면 그를 감독하는 장관에게 있는지 불분명해져 서로 책임을 떠넘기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셋째, 상급 기관인 중앙행정기관이 법령에 보장된 자율성을 존중하지 않고 사사건건 간섭한다면 제도의 취지 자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오. 우리나라의 책임운영기관 제도. 우리나라에서는 책임운영기관을 어떻게 운영하고 있을까요? 책임운영기관의 설치나 해제는 해당 중앙행정기관의 장이 요청하면 행정안전부 장관이 기획재정부 장관과 협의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합니다. 지위별로는 중앙책임운영기관과 소속책임운영기관으로 구분됩니다. 중앙책임운영기관은 기관 자체가 중앙행정기관인 청단위 기관입니다. 현재 특허청이 유일한 사례입니다. 기관장은 정무직 공무원으로 임기는 이 년이며 한 번 연임할 수 있고 국무총리와 성과계약을 체결합니다. 소속 책임운영기관은 중앙행정기관의 장 아래에 설치되는 하부기관입니다. 국립중앙극장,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등 대부분의 책임운영기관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기관장은 임기제 공무원으로 이 년에서 오 년 사이에서 소속 장관이 임기를 정하며 소속 중앙행정기관의 장과 성과계약을 맺습니다. 두 유형 모두 행정안전부 소속의 책임운영기관 운영위원회에서 최종적인 성과평가를 받습니다. 그리고 사무유형별로 조사연구형, 교육훈련형, 문화형, 의료형, 시설관리형 등으로 구분됩니다. 책임운영기관의 재정적 자율성을 보장하기 위해 자체 수입이 일정 영역 이상이면 일반회계와는 별도로 통합된 특별회계를 설치하여 운영합니다. 이 특별회계 안에 국립병원 계정, 문화계정처럼 여러 개의 하위 계정을 두어 기관들의 수입과 지출을 통합적으로 관리함으로써 재정 운영의 독립성과 탄력성을 높여줍니다. 오늘 학습한 내용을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책임운영기관이란 신공공관리론에 따라 정부의 집행기능을 분리하여 기관장에게 자율성을 부여하고 성과에 대해 책임을 지도록 하는 내부 시장화 방식의 행정기관입니다. 둘째, 주요 특징은 정책과 집행의 분리, 성과 중심의 운영, 기관장의 자율성과 책임이며 민영화된 공기업과 달리 소속 직원이 공무원 신분을 유지하는 행정기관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셋째, 우리나라에는 중앙행정기관인 중앙책임운영기관과 하부기관인 소속책임운영기관이 있으며 재정 수입이 일정 영역 이상이면 재정 자율성을 보장하기 위해 책임운영기관 특별회계를 설치하여 운영할 수 있습니다. 넷째, 정책 결정과 집행 분리의 어려움, 책임 소재의 모호성, 자율성 침해 가능성 등은 이 제도가 가진 한계점으로 지적됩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